Fx에 해당하는 식을 바로 잡도록 할게요. 여기 쳐다보시면서 y는 루트에 대해서 시작점 좌표가 마이너스 4,2라고 나와 있는 거니까 x 플러스 4에 플러스 2라고 적어줄 거고요. 아, 간단하게 시작점도 이렇게 적자. 자, 정의역과 치역을 알고 있어요. 정의역은 x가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고 치역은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 근데 이제 우리가 역함수라고 하는 모습도 이제 요거에 대한 반대 상황이 이제 역함수 입장 얘가 정의역이고 얘가 치역이겠죠. 근데 이 교점이 나왔다고 했으니까 제한된 범위에서 가져야 돼요. 일단 이것만 보더라도 분명 우리가 얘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는 x라고 적어주게 되면은 이 원함수 fx랑 역함수랑 y는 x 여기까지 그 삼위일체가 되겠죠. 그 교점이라고 하는 모습은 분명히 여기 위에도 있을 텐데, 자, 여기 x좌표랑 y좌표를 봤을 때 얘가 좀 더 강력하네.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그 교점이라고 하는 모습은 p가 됐건 q가 됐건 똑같겠지. 이렇게 y는 x 위에 있는 거니까. 근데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는 뭐 정의역, 치역 같은 이 조건 때문에 f 입장의 치역이고 역함수 입장의 정의역이니까 이런 제한된 범위를 갖겠다. PQ 둘 다요. 그런 걸 알고 있는 거니까 이제 우리가 이놈만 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루트에 x 플러스 4라고 하는 결과는요, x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양변 제곱하시면 x 플러스 4는 x제곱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더 왔죠? X의 제곱에 마이너스 5x 는 제로 라고 끝났기 때문에 가능한 모습은 x는 0 또는 안 되겠죠? X는 5가 되는 건데 0은 바로 탈락이야. 주어져 있는 조건 때문에 안 됩니다. 가능한 좌표는 5,5가 되는 거니까 더하시면 정답은 10이다.